잉. 피가 안 해?
뭐 할지 지금 고민 중이야.
맡기는 거 아니지?
은행? 아,
We need to locate a bomb.
이 층이다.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이 층?
응. 카메라 있었던 것 같아.
지하에 이거 하나밖에 없지.
지하에?
음, 씨씨티비.
아, 카메라?
어,
아마 그럴 거야.
Insertion in ten seconds.
거, 그, 거기에 카메라 있다.
여기 앞에 발걸음 소리 들렸거든.
Five seconds.
응.
도망쳐야겠어.
숨겨놔, 숨겨놔.
The defuser is now secured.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삼 층 올라가가지고 그거 해야
밴디 있다.
음,
Lighten up.
카베이라 저기. 근데 맞지. 계단 쪽에 카베이라 있다.
계단 쪽에?
음,
오, 씨발, 뭐야, 이게. 계단 쪽 봐줘. 니 드론 보고 있지.
어. 걘 카베이라가 죽었어. 카베이라 죽었어. 괜찮아.
오케이.
괜찮을 거야 아마. 아마도. 이거 뚫어줘야지. 아, 잠깐만. 아, 퓨즈 있었는지도 몰랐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이게 사기네.
그러니까 윙
Defuser is active.
다 사기야, 씨발. 내가 산
개사기야 저거.
Protected at all costs.
거. 사기만 샀어, 나.
저기.
계단 쪽인가?
아니, 여기 안으로 들어왔어.
아, 씨발, 뭐야! 아, 저 뒤네. 아, 나 우리 팀이 계단 존나 쏘길래 저기서 오는 줄 알고 저기 갔는데.
Op four eliminated.
아니야, 아니야. 저기 여기에 열로 뚫어서 온 거야.
거기 왜 쏜 거야?
응?
거기 왜 쏜 거야?
뭐를?
계단 쪽에 존나 쐈거든?
나?
우리 팀이?
그래?
어.
애들이 거기 있었나 보지. 거기 있는지 알았나 보지. 내가 나 거기 들어온 거에 있었거든. 난
아, 클래시 존나 빨리 피해.
테이블에 숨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애들이 알아서 해주겠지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지 난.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오는구나 하고 갔는데 씨발 안 와.
벌써 한번 해볼까?
Protect the bombs.
강화만 빨리 해주고 그 로머 로밍하러 가야겠다.
우리 팀 바로 먼데?
그러게. 존버하는 새끼 아무도 없구나.
그냥 니가 존버해.
뭐 뚫리면 뚫리면 팀 탓,
펄스는 존버도 되는 되니까.
뚫리면 팀 탓이지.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난 로밍, 로밍 갈 거야.
점점.
아니야.
Ten seconds to insertion.
일단 로, 로머보다는 지켜야겠다.
Five seconds and counting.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Bomb located by Op four.
내 위치가 계속 발각됐다는데 어디냐? 저거 마지막 쪽이 어디야?
뭔 소리야?
아니야.
아, 마지막 저 캠이 어디냐고?
어.
뒤쪽이니까 채광계단, 채광계단이야.
아까 우리가 계단, 네가 봤던 그 계단?
어, 뒤쪽이니까 채광계단 쪽이야.
창문 쪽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고.
딴 데는 하나도 안 터졌거든? 거기로 다 올 가능성이 있어. 다 옥상에 있을 필인데? 아닌가? 아, 옥상이 아니다.
뭐,
옥상에 있으면은 광장 쪽이 터졌을 테니까. 아마도 거기 뭐냐? 일 층 뒤쪽이나 아니면 채광계단으로 바로 들어갔을 수도 있고. 아이씨, 모르겠네. 어디?
이 층이다. 계단.
일 층에 들어왔어?
그, 아니, 그 옥상이야, 옥상 이거.
옥상이라고? 알리바이 잘렸네.
음, 옥상 쪽에 한 명 있어.
옥상?
어, 어디 갔어? 또.
중앙계단 쪽으로 가봐야겠다.
안 쳐진 거 보니까 여기 있네. 아까 우리가 진입했던 거기야.
퓨즈 잘랐다? 퓨즈 여기 있다? 씨발 졸라 무섭네. 문 뚫, 문 뚫리는 소리 난다.
여기 그 뭐냐 그거 있어.
창계단 뚫린 거. 저 새끼들이 저쪽 채광계단 쪽으로 올라오는 애들을 다 죽이고 있어.
그러니까
클래시 쪽으로 올라가 봐야겠다. 연막이다.
어, 뭐야, 저 언제, 아, 쟤 그냥 뚫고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고?
어, 들어왔어.
아, 씨발, 아!
쟤,
Friendly remaining.
가만히 대기 치고 있네, 저 미친놈이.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와, 진짜 싸변태다, 저 새끼. 아까도 이 층,
와,
Mission failed.
이 층 초반 계단으로 올라오는 새끼 다 잡더니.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저 어떻게 들어온 거야, 어디로? 아니, 저 소리 좀, 좀 키워주면 안 돼, 저거? 혼나잖아.
아, 저 슬래지 저 새끼가 진짜 개싸변태야. 아, 게임 족같이 하네.
We need to locate a bomb. Drone has located a bomb.
다 찾았다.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저기 카베이라 나왔다. 조심해.
뒤로 돌아가자.
놀러 가자고?
아, 씨발, 씨포에 뒤지네. 오, 파라솔 위로 착지했어.
어, 저기 누구 있다.
야, 야, 뚫어버렸다.
어, 누구인지.
그 안쪽에 덫은 없는 것 같아.
어, 더 써갖고 여기 있고.
이쪽으로? 아, 예거가 존나 많네.
저기 한 명밖에 없지 저거.
어.
잠깐만 다른 방에 또 있나 보다. 그리고
야, 예거 하나 부셨고.
가온다. 얘 한 명밖에 없지 지금.
내가 던질게. 아, 아니다. 던지면 네가 못 보는구나.
음. 얘 어디 어디로 갔냐?
외부?
어?
없냐, 이 방에?
어 뭐야? 성난 목였는데 죽였어 나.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죽냐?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와, 저 그리고 신고해. 씨발.
뭐였는데?
음, 성관 먹였는데 나 바로 권총으로 헤드 쏴서 죽였어.
안 오는데? 해제하러?
One Op four remaining.
자,
나이스. 인 개사기네,
Op four eliminated.
<laughs> 개 좋네.
확실히.
내가 사는 것들 다 사기캐들이네.
그니까,
그리고 총이 쓸데없이 팔십 발짜리냐? 거의 소총급으로 쓰는데.
그니까.
기관, 기관, 단, 기관, 경기관 총이긴 하거든?
음.
근데 약간 운영이 드럼 탄창이라 소총처럼 운영하는데 총이 나쁘지 않은데? 그 특능 딱 뿌려놓고 난사하기에 딱 좋아.
음.
Secure the bombs.
어, 거기네.
응. 아까 거기 아니야. 아래층이야.
Op four located a bomb.
우리, 우리, 우리 거기잖아.
Protect it.
아, 우리가, 어, 우리가 공격한 거.
여기 강화 좀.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Stay clear of A D S online.
Ten seconds remaining.
A D S active in this sector.
Five seconds to insertion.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A D S up and running.
어, 이거는 광장 쪽이랑 주차장 쪽이니까 정문, 정문 로비로 들어올 거야. 정문 로비나 지하로.
정문 로비나 지하?
지하는 내가 있거든?
음.
지하로 오면은 내가 영혼의 맞다이를 쳐야 되고,
어,
정문으로 들어오면은 좋고. <laughs>
여기.
아씨, 화장실 가고 싶은데 못 가겠다. 주차장이 터져서.
주차장 쪽 지하 있다.
지하 있다고?
어, 땄어.
어떻게 알아? 땄다고?
어,
어. 야야.
음,
천장에서 내려왔어. 일 층 로비. 일 층 로비에 다수.
음,
뭐야 이거. 애쉬 여기로 러쉬했었나 보네.
음. 여기로 오다가 죽었어.
아, 비질 저기서 땄구나. 아, 그러면 내가 여기로 가는 의미가 없는데.
First floor.
이쪽에 글라즈.
여기. 붙여놔야지.
글라즈 땄다.
여기. 저쪽 방 안에 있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방 안에, 오케이.
Op four eliminated.
방 안에 있던 애 땄.
오케이.
Mission successful.
딱 따니까 다른 애도 죽어가지고 끝났다.
그러니까. 와, 개더럽게 숨어 있었네.
그러게 이번에 앵글 쓰레기 같다.
그니까.
아, 저 너무 구린데? 우리 팀 스킨들이 음 정상이 아니야.
아, 알파 팩디.
아, 씨발 몇 퍼에서 떴어?
십일 퍼센트.
아, 씨발 나 십오 퍼인데.